평소에 우리 샬롬 찬양대가 참 아름다운 찬양을 해주신다고 참 감사하다고 박수를 참 많이 쳤는데 오늘은 들으니까 아름답기도 하지만 너무나 힘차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 한 백 명은 앉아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 사람이 열 명을 담당하는 모습으로 오늘 찬양을 참 힘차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샬롬 찬양대 헌신을 다짐하는 샬롬 찬양대를 위해서 박수 한 번 더. 오늘 우리 샬롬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이 예배 가운데 기쁨으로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처럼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또 모든 피조물들은 우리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과 경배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끝을 보시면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하라고 합니다. 성도의 본분은 무엇입니까? 성도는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며 경배하는 것입니다. 또 예배하는 사람의 삶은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있는 그 삶의 자리와 또 그 자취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산 앞, 즉 하나님께 예배하는 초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찬송가는 부르고 들을 때마다 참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자주 부르는 찬송가가 다 있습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을 아십니까? 찬송가 구십사 장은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라는 찬송가인데 아마 모든 분들이 성도님이라면 다 잘 아시는 찬송가일 겁니다. 어, 우리가 가끔 찬송가를 부를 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상황을 그 알게 되면 더 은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이 찬송가는 조지 비버리 쉐어라는 사람이 작곡을 했는데요. 그는 모태 신앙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목회자였는데 어릴 때부터 철저한 신앙교육을 받았고 또 믿음 안에서 아주 잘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의 꿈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가수가 되어서 무대에 올라가 여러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소망이 이루어져서 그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정말 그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는 화려한 무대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힘껏 노래를 했습니다. 또 여러 곳에서 그를 초청함으로 인해서 그는 인기도 높아졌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는 점점 더 그가 받았던 신앙교육이나 신앙 습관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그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그는 이미 시카고 방송국 연출가였고 인기 절정의 가수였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흔적으로 남아있었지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행복해야 할 그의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삶을 살면서도 그의 마음 한구석에 있는 불안함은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불안감이 스며들면서 괴로워할 즈음에 어릴 때에 그의 부모님과 함께 했던 기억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이 이렇게 조지를 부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젠 내게로 돌아와야지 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추억의 사건들이 떠오르면서 자신들의 삶을 되돌아 보았을 때 그가 삶을 낭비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주변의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그 부흥회에 참석한 그는 새롭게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니 교회에서 그의 다짐을 비웃듯 흔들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방송국에서 전화가 온 겁니다. 그가 진행하는 프로가 인기가 점점 더 높아짐으로 인해서 그 프로를 계속 맡아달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전속 계약을 하자는 겁니다. 이 계약을 하면 지금보다 출연료를 더 많이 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조지는 머뭇거리지 않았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연락이 조금 늦으셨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내 모든 재능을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사용할 것입니다. 라며 정중하게 방송국의 그 제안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화를 끊자 그의 마음에 멜로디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멜로디를 통해서 어릴 적 어머니에게서 받은 밀러 사모가 쓴 시를 가사로 해서 작곡한 곳이 바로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송가 구십사 장이 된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영감을 주며 우리의 신앙에 감동을 주는 찬송가의 가사와 곡조는 인간의 문학의 재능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찬송가 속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오직 나는 내 길만을 갈 거야 라고 하는 것은 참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조지 역시 인기 최고의, 그 최고의 인기를 누렸지만 그의 마음은 상실, 상심의 바다 위에 걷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돌아왔을 때 그는 더 이상 그 상심의 바다를 걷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도 방탕한 생활과 마니교에 점성하게 빠져 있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의 기회에 그는 그 기회 앞에 순종하고 돌아왔기에 성자로 불려지고 또 많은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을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성도님들의 보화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보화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보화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보화를 보고도 그대로 두는 사람은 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만약 보화를 발견했다면 그것을 자기의 소유로 삼아야 합니다. 그렇듯 우리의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셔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먼저 깨끗해지고 거룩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도된 우리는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이겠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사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으로부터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다스리다라는 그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말라크라고 합니다. 이는 다스리다, 통치하다, 숙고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라크는 어떤 행위에 대해서 막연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무도 부정할 수 없을 정도로 확실한 진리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다는 그 확실한 것을 증거하기 위한 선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진리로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깨닫고 그 성도들은 몸에, 몸을 떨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역하고 악을 행함으로 심판에 대한 두려움으로 떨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적, 즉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기에 모든 사람이 떨며 땅이 흔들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암행 순찰차라는 그러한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어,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다가 이 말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암행 순찰차가 도시를 누비며 신호, 속도 위반을 단속한다는 뉴스를 제가 이천이십 년에 잠깐 보았습니다. 평소에는 두드러지지 않다가 단속할 때면 순찰차로서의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설 춘향전을 보면 암행어사가 출두할 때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두드러, 드러나지 않다가 어사로서 고을 관아에 출두할 때면 모두가 벌벌 떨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벌벌 떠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대부분 고을의 원님들이나 세력가들로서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불법을 행하며 백성들을 학대했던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정의와 진실로 백성을 대하며 선정을 베푼 고을의 원님들이나 세력가들은 떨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떠는 자와 떨지 않는 자의 차이는 왕의 그 왕의 통치하심에 순종의 여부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 그리고 저와 우리 모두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산다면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 심판하실 때 두려움 속에서 떨기보다는 기뻐하며 환영하게 될 것이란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또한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들 또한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우리를 구별하여 선택하여 우리를 이끌고 그렇게 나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직장 생활을 해보다 보면 직장에서 상사나 리더가 팀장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새롭게 그에게 맞추느라 고생을 하게 됩니다. 팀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업무도 파악해야 되고 직원들도 성, 직원들의 성향과 일하는 방식도 파악해야 되니까 이렇게 서로 서로 간에 적응하느라 피곤하고 고달픈 시간들을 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체된 팀장이나 리더가 이미 업무 파악이나 팀원들에 대해서 이미 파악하고 있다면, 또 그것에 맞추어서 직장이 요구하는 업무를 아주 잘 수행하고 있다면 그것은 회사나 그 팀원들이 더욱더 성장하는 오히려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바로 이런, 이러한 삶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그날에 유다 땅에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우리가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멀리 있지도 또 어렵고 힘든 곳에 있지도 않습니다. 구원의 울타리로 우리를 든든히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우리는 순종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면 신앙의 성숙을 이, 이루어 나아가는, 그렇게 이어나가는 우리가 성도님이 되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또 서야 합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경배할지어다 라며 만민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경배를 촉구하는 명령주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 이 마 앞을 보면 그의 발등상 앞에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경배하되 하나님 발등상 앞에서 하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발등상, 발등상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돔이라고 하는 말인데, 왕을 비롯하여 고귀한 사람들이 보좌에 앉을 때 그 발을 올려놓거나 받치기 위한 낮은 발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배와 주권적 행사를 의미하는 표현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왕되심을 절대적인 섬김과 복종, 복종을 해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말함에 있어서 여호와라는 표현만 사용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또한 뒤에 이어서 붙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본 시편에서는 팔 절에서도 구 절에서도 재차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왕으로 표현하는 전체의 분위기로 볼 때 또 다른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두는 이유가 하나님께 대한 존경과 친근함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빠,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표현입니다. 이를 볼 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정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두려움의 존재거나 나와 전혀 무관하여 저 높고 높은 하늘에 계신 분 또는 생각 속이나 존재하는 추상적인 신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샬롬 찬양대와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향해 존경과 친근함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친근함이 있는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 다스림에 대해 우리는 경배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지난 겨울은 참 추웠습니다. 그러나 그 추운 날씨 속에서도 봄이 찾아오자 동촌 유원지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벚나무가 참 많이 있습니다. 벚나무에서 벚꽃이 피고 각종 나무들에서는 살포시 보일 듯 말 듯하여 푸른 새순들이 수줍음 속에서 돋아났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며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그저 아, 아름답다, 이것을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며 하나님의 지혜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연의 변화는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생명의 강인함도 누구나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만이 느낄 수 있는 것은 그 자연 속에 스며 있는 하나님의 손길이며 또 하나님의 위대함이며 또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것을 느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발등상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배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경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며 또 하나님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가장 귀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며 우리 삶에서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하나님 앞에 서 계심으로 성도로서의 거룩한 삶을 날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그 성산인 예배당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본문 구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앞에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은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증거와 율례를 지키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간구에 응답하시고 공의와 긍휼로, 긍휼에 근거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돌보신 하나님의 은혜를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의인의 간구에 응답하시기도 하시고 증거와 율례를 주시며 행한 대로 갚기도 하시고 용서를 베풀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회상하고 있는 말씀이라면, 그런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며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라면, 우리가 오늘 구 절 말씀, 이것은 하나님을 성산 앞에 예배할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산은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오 절에 있는 하나님 앞에 그 나아가서 하나님 발등상 앞에 경배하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설 것을 말했다면, 본문에서는 더 확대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처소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장소로 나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광 돌리며 그렇게 덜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위해 살아가면 하나님께 봉사하고 또 헌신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그 중심에 다른 곳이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설령 우리 중심이 하나님께 있다고 함을 안다 하여도 경우에 따라서는 외면하고 싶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삶에 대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살 것이 아님을 말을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이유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칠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리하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로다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로부터 하나님께서는 경배를 받기 위해서 출애굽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성막을 세우고 가나안에 들어와서는 성전을 세웠습니다. 광야의 행보 가운데서 시내산에 이르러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경배함에 대해 말씀하고 있, 어떻게 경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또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신명기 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아닌 어떤 우상에게든지 경배하지 말고 그 형상을 만들지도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백성의 삶은 하나님께 온전한 그러한 경배를 드리는 것이고 나의 외모뿐만 아니라 나의 중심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말씀을 보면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성도들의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기뻐하지만 하나님 뜻의 가장 기본이 되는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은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하-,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지금 이 자리, 바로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한 성도로서 살기 위해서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표를 살펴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는 돌아보고 살펴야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셔서 함께 하시며 또한 그 자리에 있는 우리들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 샬롬 찬양 대원들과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 크신 은혜를 찬양하고 또 그 하나님을 높이며 영광 돌리는 거룩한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